충북을 새롭게, 도민을 신나게, 대한민국의 중심에 서는 충청북도 새마을운동이 함께합니다. 새마을운동은 우리 삶의 근본이자 보편적 가치인 근면, 자조, 협동정신의 토대 위에 온 국민과 함께 국가적 시련과 역경을 극복해온 국민운동입니다. 할 수 있다, 하면 된다는 새마을의 의지는 세대를 넘어 미래의 가치를 만들어가는 정신적 유산이 되었습니다. 충청북도 새마을 지도자는 다시 새마을운동, 세계와 함께라는 비전을 품고 더 나은 세상, 살기 좋은 따뜻한 사회, 탄소 중립 실천으로 지구 환경을 지키는 끝없는 노력, 더 나아가 세계로 향한 지속가능한 지구촌 새마을운동을 위해 헌신과 열정을 다해 달려왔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에 울려 퍼질 밝은 미래, 희망을 담은 젊은 새마을운동이 힘차게 시작됩니다. 이천이십삼 충청북도 새마을운동 보람의 현장. 건강하고 행복한 공동체 문화 조성, 돌봄이 필요한 복지 사각지대 소외계층을 위해 생활의 어려움을 해소하고 나눔과 섬김을 실천하여 따뜻한 사회를 만드는 데 기여하였으며, 새마을운동을 통해 서로를 돌보고 살피는 희망 있는 사회를 세워가는 데 기여하였습니다. 지역 곳곳에서 안전지킴이 활동으로 안전하고 건강한 공동체 문화를 조성하였고, 도민을 위한 방역봉사, 좋은 이웃 만들기 마을 공동체 활동을 펼쳐왔습니다. 삶의 질을 높이고 아름답고 건강한 문화를 만들기 위해 추진한 운고운동은 어린이는 물론 충북 도민의 책임있는 문화를 통해 정서적 안정과 긍정적인 삶의 기틀을 마련하여 마음과 정신이 건강한 사회를 만드는 데 기여하였습니다. 튀르키예 지진 피해 성금 전달을 시작으로 기습폭우로 인한 피해 지역 방문으로 성금과 성품을 전달하였고, 새마을 지도자와 함께 복구 작업에 적극 참여하여 서로 돕는 사회 만들기에 앞장서 추진하였습니다. 농촌 일손 부족 현상을 막고 도농 간 상호협력 체계를 유지하여 지역 간 교류와 상생을 위해서도 헌신적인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탄소 중립 실천연대 강화, 심각한 기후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자원 재활용 수집운동, 버려진 페트병과 우유팩을 분리수거하여 재활용이 가능하도록 탄소 중립 캠페인과 함께 적극적인 실천에 기여하였습니다. 지역 곳곳에 나무 심기, 하천 수질 오염을 막기 위해 흙공 만들기, 친환경 비누 만들기 등 다양한 활동으로 기후위기를 극복하는 다양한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깨끗한 도시문화 조성을 위해 새마을 줍기 활동을 펼쳤으며 공공시설물을 관리하고 소하천 정화 활동을 추진하는 데도 최선을 다하였습니다. 새마을운동의 세계적 확산. 새마을운동의 세계적 확산을 위해 국제협력 사업을 추진, 가난을 극복했던 새마을운동의 경험과 저력을 공유하였으며 국가 간 민간 외교 활동을 통한 개발도상국 어린이에게 희망과 꿈을 심어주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새마을운동 추진 역량 강화, 조직의 영속적 발전과 결집을 통한 지도력 향상을 위해 다짐대회, 교육, 토의, 단체 간 워크숍을 추진하였으며 조직 간 교류 활동을 통해 상생과 연대 협력을 강화하였습니다. 직장 새마을 활동화를 위해 다짐대회를 시작으로 기업과의 협업으로 밝고 건강한 직장 문화를 조성하는 데 기여하였습니다. 도전과 희망의 청년 새마을 연대. 청년 새마을 연대는 발대식을 시작으로 지역 곳곳에서 다양한 활동으로 청년이 중심이 되는 사회, 활력이 넘치는 청년이 희망이 되는 충북을 만드는 데 기여하였습니다. 미래를 여는 대학 새마을 동아리. 시대를 주도적으로 이끌어갈 미래 세대의 주역인 대학생이 새마을 운동을 통해 보람과 자기개발, 배움을 통한 성장의 기회가 되도록 하였습니다. 이웃을 위해, 내 지역을 위해 손이 닿지 않는 곳이 없을 만큼 쉼없이 달려온 새마을 지도자. 고단한 삶을 뒤로하고 그 중심에 서서 나보다 남을 우선하며 마음 깊이 우러나는 인정과 열정을 가진 새마을 지도자가 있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세상은 밝아졌고 보람과 가치를 세워가는 힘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하겠다는 의지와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고 해야만 한다는 사명감을 견고히 세워갈 것입니다. 충북 새마을 가족은 새마을 운동이 희망의 물결이 되어 지구촌 곳곳에 퍼지도록 끝없이 달릴 것입니다. 이제 미래 세대와 함께 이뤄갈 새마을 운동, 젊고 활기찬 새마을 운동이 지역 곳곳에서 시작됩니다. 충북 새마을 가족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